로마 가톨릭에는 성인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훌륭한 신앙의 삶을 살았던 분들이 돌아가시면 그에게 성인의 치호를, 칭호를 주죠. 호칭을 줍니다. 그래서 세인트 뭐 이렇게 얘기하죠. 예, 그래서 기도할 때에 그 성인에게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 믿음 좋은 성인이 자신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께 대신 기도해줘서 자기의 기도가 좀 더 잘 응답되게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과연 그것이 올바른 기도의 자세일까요? 여러분, 심지어 우리 예수님도 우리의 기도를 우리 예수님이 받아서 그 기도를 대신 하나님께 기도해 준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기도를 부탁해 그가 하나님께 대신 기도해 주는 것, 이거는 성경의 원리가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이 뭐라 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보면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읽었던 그 구절에서도 말씀했듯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내가 기도하면 내가 그 기도를 받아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해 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직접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대리권을 가지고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주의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회사에 어떤 사업 결제가 이루어질 때에 그 회사의 최고 높은 사람 회장님이 최종 결정을 의미하는 도장을 탁 찍으면 그 회장의 허락이 떨어진 거 아닙니까? 그 도장이 승낙을 허락하는 거죠. 곧 회장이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요, 예수님 자신의 결제 도장을 우리에게 맡기신 거예요. 이건 놀라운 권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때에 마치 예수님께서 하시는 기도로 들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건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부끄러운 것이 많잖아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뭐 어떤 그런 자격이 사실 우리에게 없잖아요. 뭐가 잘났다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당신의 자녀의 자격을 주시지요. 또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거예요. 이 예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은요, 우리에게 엄청난 권세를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예, 내 이름으로, in my name, 내 이름으로 여러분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님은 내 이름을 통해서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내 이름으로, 내 이름을 가지고 귀신을 쫓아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치유하고 어둠에 묶인 영혼들이 빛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 역사하도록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사업 가운데, 우리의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도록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이름을 우리에게 맡기신 이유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왜요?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당신의 영광과 능력을 나타내 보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능력, 우리의 힘, 우리의 열심, 우리의 각오, 우리의 결단으로 하나님 일을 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의 이름을 붙들고 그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 위하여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밑에 기도 한 목소리로 같이 고백하고 다 같이 통성으로 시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여 응답을 받을 수 있는 합법적인 권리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놀라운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